제가 맨날 머리하는 멈에 왔어요. 한 삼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국화 원장님 최고입니다. 뿌리 깔끔. 화분이 너무 귀여워. 아주 마음에 들어. 이제 키토김밥 먹으러 갈 거예요. 너무 마음에 들어. 저녁은 그릭 요거트 칠십 그램, 아몬드 브리즈 사십 그램, 고구마 스틱 이십 그램짜리 섞어서 먹습니다. 음, 맛있어. 아, 알룰로스도 넣었어요. 직접 만든 그릭 요거트. 끝. 오늘의 식사 끝입니다. 저는 편집하러 가겠습니다. 안녕.
아, 녹화 버튼 안 눌렀었네. 오늘은 오늘 아침은 그릭 요거트 팔십 그램, 블루베리 칠십 그램, 알룰로스, 카카오 파우더입니다. 제가 만든 그릭 요거트예요. 엄청 꾸덕하죠? 오늘 저녁에 뽕살 먹으러 가기로 해서 이거 먹고 아몬드 브리즈 라떼만 먹고 고기 먹으러 갈 거예요. 음, 맛있어. 요 놈이 맛있어요. 이거 뭐지? 블랙베리? 큰 놈. 클리어. 거의 설거지.
나갈 준비 완. 근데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카페 가기로 했거든요. 카페 갔는데 제가 오늘 그릭 요거트랑 아몬드 브리즈랑 커피 먹었잖아요. 그래서 베이커리 보면 눈이 좀 돌아갈 것 같아가지고 방울토마토 네 개만 먹고 나가려고요. 머리 따았어요.
나가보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은데 말이죠. 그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 햇빛도 진짜 세요. 그치만 좋아. 저는 날씨에 따라 날씨, 날씨 기분 뭐라 하지? 아, 날씨 기분이 날씨를 많이 타는 사람. 기분이 날씨를 많이 타는 사람이라 날씨가 좋아서 아주 기분이 좋네요. 제가 안 사서 이 인분 더 시켰습니다. 총 이 인분. 소주 먹고 싶습니다. 찍고 먹었다.
첫 끼이자 점심, 아몬드 브리즈에 샷 내려서 먹어요. 어제 고기를 좀 많이 먹어가지고 저녁엔 곤약 콩국수면 해먹을 거임. 저녁! 곤약면에 콩물이랑 오이, 깨, 소금 넣어서 먹을 거예요. 곤약면 두 봉지 넣었어요. 오늘의 아침입니다. 촬영 가기 전 식사고요. 아메리카노랑 제가 직접 만든 팥앙금 요만큼 먹고 갈게요. 촬영 끝나고 친구들이랑 같이 찍은 모델 언니랑 같이 치팅 겸 술 먹거든요. 진짜 야무지게 먹을 거예요.
아, 컴퓨터 앞에서 먹는 게 아니라 컴퓨터 테이블 옆에 그 기역자로 식탁이 있어요. 음, 음, 맛있어. 오늘도 머리를 따은 이유는 오늘은 가발을 쓰고 촬영을 해서 가발망 때문에 끝나면 머리가 난장판이 돼 있을 것 같아가지고 닦고 다니려고. 뭐 이웃집 통통이 특집 할 건데 그거 술 먹고 할까요? 취한 상태에서? 뭔가 만취 영상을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그것도, 그리고 만취하면 제 리액션이 더 좋기도 하고 말도 많아지기 때문에 뭔가 그게 더 좋은 선택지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오늘이 화요일인데요. 토요일날 또 치팅을 할 거거든요. 이 한 상태로 이웃집 통통이 특집을 할까? 킵 고잉. 다 먹었어요. 미아예요 이거. 미지근한 아메리카노까지 다 먹고 나가보겠습니다. 촬영하러. 예, 빨리 치팅하고 싶다. 아까 저희 치팅데이 날은 술 취해서 제가 디저트 폭식하는 거 뻔히 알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세팅을 해놓고 갑니다. 먹을 거 디저트 뭐 이런 것도 계획돼 있는 치팅 날이었다면 냉동실에서 냉장 해동해야 되는 건 냉장고에 넣어놓고 가고 상온 해동해야 되는 거는 다 꺼내놓고 가요 미리. 예상치 못한 치팅데이는 냉동실을 그냥 털어가지고 여기서 먹습니다. 바로 이렇게 냉동실에서 냉장고 해동해야 될 거, 냉장 보관해야 되는 거는 이렇게 미리 넣어두고 나갑니다.
촬영장에 가고 있고요. 촬영장에서 헤매를 받을 거기 때문에 생화입니다. 아, 근데 너무 초췌한데? 여튼 촬영 빨리 끝내고 치팅 빨리 하고 싶어요. 오늘 날씨 조금 흐린데 좋긴 하네요. 아, 잠깐 오오티디 보여드릴게요. 맛있겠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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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수민 언니를 먼저 만났는데 언니가 귀여운 키링을 줬어요. 토마토. 귀엽죠?
한 명, 한 명.
술 먹으러 왔어요. 술잔. 어, 뭐야? 물고기네? 진짜 귀엽다.
왜 오래 걸리냐면 다 파마를 하나씩 해서 주시.
와. 어. <laughs> 맛있어, 맛있어. 서비스를 주셨어요. 그리고 저는 두 병을 마셨답니다. 아, 네 명이서 두 병. 이 차 왔어요. 여기도 봐주세요. 이 차 왔습니다. 이 차 왔습니다. 아, 두부김치예요. 이것만 있어도 소주 두 병 각임. 삼 차 왔습니다. 영론성수.
이, 이, 이 제기.
와우, 너무 예뻐.
이,
너무 예쁘게 생겼어. 섹시푸. 네 병 먹었지?
한 네 병, 다섯 병밖에 안 먹었어.
네 병이서, 네 명이서 네 병 먹었거든요. So easy.